시편 33편 12절 구약 824페이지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시편 33편 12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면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얼마 전 일본 히로시마에서 G7 세계 주요 7개국 모임이 열렸습니다. 세계 경제가 나아갈 방향과 각국 사이의 경제 정책에 대한 협조 및 조정에 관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주요 7개국 모임으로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캐나다, 일본이 회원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올해도 G7 정상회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위상이 선진국 수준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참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엄청난 국력을 실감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그간 고난과 어려움도 많았지만 어떻게 이렇게 선진국의 대열에 참여할 수 있었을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읽은 글 가운데 이런 글이 있습니다. 수박 한 덩이가 15,000원이라고 한다면 껍질은 1,000원의 가치조차 인정받지 못합니다. 알맹이가 주연이라면 껍질은 엑스트라 대우도 못 받습니다. 칭찬은 알맹이가 다 받고 껍질은 늘 찬밥 신세입니다. 그런데 사실 껍질이 없으면 알맹이도 없습니다. 껍질은 온갖 비바람과 벌레로부터 수박의 속을 지켜줬습니다. 알맹이에 단맛이 들도록 햇볕을 듬뿍 전해줬습니다. 칼을 제일 먼저 받는 것도 껍질입니다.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몸도 마음도 사랑도 모두 내어주고 빈 껍질처럼 달리셨습니다. 유충은 껍데기 속에서 보호받고 나비가 돼 날아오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토록 단물을 내는 알맹이가 된 것은 껍질이 되어 우리를 보호해준 예수님, 부모님, 친구, 이웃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처럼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가 아니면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우리나라에 이토록 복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에 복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12절 말씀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나라와 백성에게 복을 주십니다. 즉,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나라와 민족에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표준 새번역 시편 33편 12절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로 한 나라, 곧 주 하나님이 그의 기업으로 선택한 백성은 복이 있다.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모세에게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불렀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이방의 땅 갈대아 우르에서 택하셔서 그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게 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음을 말씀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19장 3절 말씀부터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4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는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정체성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표준 새번역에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또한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하십니다. 거룩한 민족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1950년 6월 25일은 한민족에게 비극의 날이었습니다. 꿈에도 잊지 못할 625 민족 상쟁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은 일요일이었습니다. 남한의 군인들은 휴일을 맞아 영 밖으로 외출을 했기 때문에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잘 훈련받은 인민군이 하늘에는 비행기, 땅에는 탱크를 앞세우고 순식간에 남한으로 쳐내려왔습니다. 문자 그대로 물밀듯 쳐내려왔습니다. 남한의 정부와 국민은 졸지에 당한 병고라 속수무책이었고 정부는 수원으로, 수원에서 또 대전으로, 대전에서 대구로, 급기야는 부산으로 국민들을 피난시켜야만 했습니다. 그야말로 남한이 공산당의 천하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한국으로부터 구원병을 요청하는 전문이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에게 당도했습니다. 트루먼 대통령은 잠자리에 들었다가 다시 일어나 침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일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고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엎드려 기도를 드렸다고 하는데 중대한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인 것이었습니다. 그의 결정 하나에 따라서 미국의 청년들이 수없이 피를 흘려야 할 것이요. 그에 따라 한반도의 정세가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마침내 그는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남한이 공산치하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없다. 한국 동란에 미국이 개입하는 것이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길이다. 625 동란 때 미국 군대가 손쉽게 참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한 정치가가 밤새껏 기도하는 가운데 내려진 결정에 따라 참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 덕을 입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엔군이 한국에 참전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6월 26일 날 미국 트루먼 대통령이 소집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유엔군의 한국 참전 여부를 결정할 때 만약 소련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유엔이 한국에 군대를 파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아침 소련 대표 아담 마리크는 안전보장이사회에 참석해서 거부권을 행사하려고 캐딜락을 타고 뉴욕 거리를 오는데 이상하게 엔진이 꺼져서 멈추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만져도 안 되고 결국 고쳐 가지고야 도착했을 때는 이미 안전보장이사회에서는 한국 참전을 만장일치로 결정한 뒤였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도우셨습니다. 불가능하게 보이던 유엔군 참전을 통해 한국을 돕도록 하나님은 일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왜 이러한 기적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에 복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1800년대 말에 선교사님들을 통해 복음을 듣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나라 초대 역사에 보면 1907년 원산 대부흥 운동을 통해 하나님은 성령의 충만을 우리나라에 허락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일제치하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고난 가운데서 신앙생활했습니다. 1919년 3월 1일 운동 때에 민족 지도자 33인 가운데 16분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 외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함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광복을 허락하셨습니다. 해방 후 극심한 혼란 속에서 6.25 전쟁을 맞이하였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부산으로 피난을 와서 부산 초량교회에서 눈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에 복을 주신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와 백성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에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아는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복을 받는 나라가 더욱더 되도록 나라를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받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되어 더욱더 복을 받도록 나라 사랑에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나라를 사랑하는 것입니까? 먼저는 첫 번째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국가의 위기 상황에서 여호사밧 왕은 모든 국민에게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세 나라 동맹국이 쳐들어온 위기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나라의 모든 백성들, 어린 자녀들까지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 나라 동맹군이 서로 싸워 전멸하고 유다는 싸우지도 않고 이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일하면 우리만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위해 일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6.25 전쟁 때에 부산으로 피난 온 목사 장로님들이 부산 초량교회와 부산 중앙교회에 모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비가 내려 공군기 출격이 어려웠지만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맑은 날씨를 주셨습니다. 강력한 공군 화력과 목숨 건 육군 장병들의 헌신으로 낙동강 방어선을 지키고 나아가 인천 상륙 작전에도 성공했습니다. 이처럼 지금도 우리나라를 살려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사람 E.M. 바운즈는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것이다. 진정한 기도는 선을 위해 가장 큰 결과를 낳지만 빈약한 기도는 가장 초라한 결과를 낳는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조국을 위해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전 CCC의 대표였던 김준곤 목사님이 쓴 민족 복음화를 위한 기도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너무 좋은 글이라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이 민족 마음마다, 가정마다, 교회마다, 사회의 구석구석, 금수강산 자연 환경에도 임하게 하시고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이 땅에 태어나는 어린이마다 어머니의 신앙의 탯줄, 기도의 젖줄, 말씀의 핏줄에서 자라게 하시고 집집마다 이 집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게 하시고 기업주들은 이 회사의 사장은 예수님이고 나는 관리인이라고 고백하는 민족, 두메마을 우물가의 여인들의 입에서도 공장의 노동자들, 바다의 선원들의 입에서도 찬송이 터져나게 하시며 각 학교 교실에서 성경이 필수 과목처럼 배워지고 국회나 각의가 모일 때도 주의 뜻이 먼저 물어지게 하시고 국제시장에서 한국제 물건들은 한국인의 신앙과 양심이 의뢰 보증수표처럼 믿어지는 민족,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으며 신구약 성경을 신앙행위의 표준으로 삼는 민족, 민족의식과 예수의식이 하나된 지상 최초의 민족, 그리하여 수십만의 젊은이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며 한 손에는 복음을, 다른 한 손에는 사랑을 들고 지구촌 구석구석을 누비는 민족이 되게 하시옵소서. 공산혁명이 휩쓸고 간 폐허의 땅 북한에도, 죄악과 비리와 불의가 난무하는 남한 땅에도 혁명의 개념을 혁명한 예수의 혁명으로 이 수년 내에 대부흥이 일어나 니느웨 성처럼 회개한 민족, 해골대가 생명의 군대로 부활한 민족 성민 코리아가 되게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참 좋은 글이죠. 우리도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나라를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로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서 나라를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두움을 밝히고 죄악을 태우고 맛을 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녹아야 합니다. 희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업 중에 유한양행이 있죠. 그 유한양행 설립자인 유일한 박사는 신앙이 좋은 분이셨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인 1907년 평양 대부흥 당시 길선주 목사를 통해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선교사를 따라 미국에 유학을 갔고 일형이라는 이름을 일한으로 바꿉니다. 세계 제1의 대한제국으로 만들겠다는 소원 때문입니다. 1926년 귀국 후에 민족기업을 세워 경제 자립으로 조국 독립을 앞당기겠다며 유한양행을 설립했습니다. 정직, 성실, 신용이라는 원칙을 고수하며 투명 경영에 앞장섰습니다. 유 박사는 70여 년 전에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고 별세했습니다. 유 박사는 평소 기업의 소유주는 사회다, 개인은 당시 그 관리를 할 뿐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서울 양화대교라고 하는 그 대교가 있는데 그 대교를 건설 당시의 일입니다. 정부가 주변 땅을 매입하는데 유한양행 땅도 있었습니다. 정부 쪽에서 매입가를 평당 4,000원에 제시하자 주민들은 12,000원을 달라고 거부했습니다. 유한양행 책임자도 주민들과 함께 토지를 매각하지 않고 버텼는데 이것을 알게 된 유박사의 불효령이 떨어졌습니다. 평당 3원에 산 걸 4,000원에 가져가겠다는데 1,300배 이익을 취하고도 만족하지 못하는가? 나라에서 땅을 필요로 한다는데 당장 내주지 못하겠는가? 이후 양화대교는 순조롭게 건립됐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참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세 번째로 우리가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함께 모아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는 것이 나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일은 애국 애족하는 일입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씩 복음을 증거하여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십시다. 구세군의 창설자인 윌리엄 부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 시대의 영국 크리스찬들이 왜 전도하지 않을까 생각하며 답답해 했습니다. 복음을 알고 신앙을 갖고 있다고 하면서도 이웃들의 영혼에 대해서 무관심한 그 시대의 크리스천들을 바라보면서 그는 어느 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영국의 성도들에게 그들의 눈을 열어 지옥을 볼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단 한 번이라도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옥에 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면 우리들은 거리로 뛰쳐나가 이웃들을 붙들고 목 놓아 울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민족의 한없는 역사 속에 간섭하시고 마침내 어느 날 복음을 가져다 주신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우리 민족을 사랑하시고 우리 민족에 대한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돌아가신 가나안 농군학교의 김용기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돌아가셨을 때가 제가 대학교 1학년 때였는데 그때 이분의 장례식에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가나안 학교에서 훈련을 시킬 때마다 큰 소리로 이런 말을 되풀이하셨다고 합니다. 나는 애국가를 주신 것이 이 민족에게 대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믿는다. 이 민족이 똑바른 정신으로 애국가만 부를 수만 있다면 이 민족은 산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보호한다는 뜻은 보호하고 도와줌이라고 하는 뜻이죠. 이 역사를 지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살 수 있다면 이 민족은 아직도 희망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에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아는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함으로 나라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서 나라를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함께 힘을 모아 나라와 민족을 전도함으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세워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다이아몬드가 가공 대상인 이유는 그것이 다이아몬드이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돌이었다면 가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나 내면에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치 있는 것이 숨어 있습니다. 발견 못했거나 가공하지 않아 아직도 빛을 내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다이아몬드 원석은 그냥 희고 작은 돌덩이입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알아본 사람들은 정교하게 자르고 가공합니다. 수없이 갈고 잘라내 다양한 각을 만들어 빛을 반사합니다. 그렇게 완성된 다이아몬드는 경이로운 아름다움과 빛을 선물합니다. 개인도 그렇지만 나라와 민족 속에도 보석이 있습니다. 연단받는 나라와 민족일수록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의 역사는 고난의 연속이었지만 오히려 그것이 축복이 되어 세계가 주목하게 됐습니다. 한국은 아직 깎이고 가공돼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남북통일, 계층화해, 빈부격차 해소, 나그네 섬김, 복음 수출 등 과제가 많습니다. 주의 손 아래에 정교히 다듬어져 빛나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하십시오. 우리 안에 숨겨진 보석을 찾아 주께 맡깁시다 라고 하는 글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나라를 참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대한민국이 더욱더 복과 은혜를 받는 나라가 되어 나라 사랑해서 우리가 힘을 합쳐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